제주국제순복음교회는 이십 년째 지체장애인들을 제주로 초대해서 섬기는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특별히 이 시간 제주국제순복음교회 박명일 목사 스튜디오에 나와주셨는데요. 목사님 만나보겠습니다. 아, 제주국제순복음교회에서 지금 장애인들 이렇게 섬기고 있는, 어, 이 일, 어떤 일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목사님.
이 장애인들을 섬기려고 이제 물리치료를 대학에서 전공을 하고 또 이제 그쪽으로 이제 그 선교의 사명을 갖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거기서 좀 이렇게 이탈돼서 지금 이제 일반 목회가 되다 보니까 늘 빚진 마음, 예, 그러는 가운데 아, 한 이십여 년 전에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네. 음.
임마누엘 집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우리 장애인들이 제주도에 가서 좀 관광을 하고 싶은데 좀 초청해달라. 그래서 이제 시작이 돼서 벌써 이제 이십 년 넘도록 이렇게 이제 해마다 그분들을 초청하게 됐죠.
네. 그렇군요.
예.
아, 이십 년째 이렇게 계속 해오고 있다는 것이 지금 말이 쉽지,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laughs> 지금 그러면은 그 이십 년 전에 오셨던 분들이 계속 지금 오고 계시는 거죠?
그러죠. 어, 그러니까 그때 이제 뭐, 이제 나이는 좀 뭐 이렇게 먹어가도 여전히 에, 그들의 지적인 것은 뭐 세 살, 네 살.
네. 네. 어린아이와 같은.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는 장애우들을 섬기기도 하지만 그들을 섬기는 그 장, 종사자들에게 좀 제주도에 와서 힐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네. 맞아요. 필요하죠.
예, 그래서 항상 반반 늘 이제 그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또 가져주고. 그러니까 오는 동안에 삼 일 동안은 저희 교회가 완전히 이제 그 사랑가족 꿈이라 해서 양부모를 만들어줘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삼 박 사 일 동안은 우리가 에, 책임지고 이 장애우들을 데리고 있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관광하고 또 종사자들은 종사자들대로 이제 시간을 좀 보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서 그들이 좀 힐링이 되고 가야 또 종사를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제주에 오시면 어떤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나요?
이제 오시면은 이제 오는 날부터 이제 관광을 하죠. 예, 관광을 하고 저녁 때 이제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여성교회에서 이제 음식을 준비해서, 음, 그래서 환영 이제 만찬을 하는 거야.
네. 아. 만찬회가.
<laughs> 그리고 거기서, 어, 가족들이 이제 선별된 가족 결연을 하는 거죠.
네. 네.
어, 그리고, 어, 이제 한 가정에 한 분씩 장애우들을 모시고 집에 가서 같이 자고.
어. 네. 아, 홈스테이를 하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게 목적이에요.
네.
그게.
그렇군요. 그러면 이십 년째 꾸준히 그럼 만나왔기 때문에 정말 가족 같겠네요.
음, 그냥 뭐 하는 게 아니라. 어, 저는 이제 목회하는 현장에서 우리 성도들이 좀 더 이 삼 박 사 일 동안 장애인들과 함께 먹고 자면서 에, 정말 진정 에, 말과 아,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로 하자라고 하는 그런 에, 어떤 영적인 훈련을 차원에서 성도들한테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하고, 저 자신도 목사지만 정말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말로만 했던 게 얼마나 참 송구스러운지 울기도 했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 성도들이 굉장히 영적으로 어, 회복이 되고, 그러니까 뭐 자꾸 큰 거 할 거 없이 어, 좀 작은 거에서부터 좀 우리가 이웃을 좀 섬기는 그런 훈련 차원에서 하는 거죠.
네.
음.
네. 아, 이제 곧 이제 각 교회마다 장애인 주일을 지금 앞두고 있는데 지금 제주 교회가 조금 더 이 장애인들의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 목사님 어떤 견해 갖고 계세요?
우선 뭐 가까운 이웃의 장애우들을 한번 찾아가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거. 지금 다른 거는 다 국가가 잘해줘요. 그런데 그들을 좀 더 인격적으로 같이 한번 바람 쐬러 드라이브 한다든가, 뭐 좀 대화죠. 또 영화를 한번 좀 보여준다든가, 뭐 이런 좀 가까운 것부터 이렇게 해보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어요.
네. 거창한 것보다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거 하나라도.
그렇죠. 네, 우린 자꾸 뭘 돈을 주려고 그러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관계입니다.
네.
네.
그래요. 참 이 아름다운 만남 오늘부터 또 삼 박 사 일 제주국제순복음교회가 직접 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랑가족 꾸미기 이 프로그램 잘 진행되기를 저희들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특별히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주국제순복음교회 박명일 목사였습니다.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